안녕하세요, 헤이즈입니다. 오늘은 신상 잉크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정말 방금 출시된 따끈따끈한 잉크, 바로 베스트펜과 고베잉크가 같이 협업해서 새로 출시된 이 두 잉크입니다. 잉크 하나는 연한 녹색이 영롱하게 감도는 고려 청자 그린, 그리고 또 하나는 핑크빛이 감도는 파스텔톤 보라빛의 무궁화 퍼플 핑크, 이렇게 두 가지 색상입니다. 잉크는 베스트펜 측에서 보내주셨어요. 고려청자는 우리나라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푸른빛이 감도는 도자기들을 이야기하죠. 유약에 따라서 다양한 청자색이 표현되지만 그 중에서 옥색, 비취빛이 감도는 이런 녹색을 최고의 청자 빛깔로 여긴다고 하더라고요. 대표적으로 고려시대의 청자 중에서 우리나라 고려청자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, 바로 청자 삼감 운학문 매병이 떠오르시죠. 저희 교과서에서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. 이는 천구백육십이 년 국보 육십팔 호로 지정되어서 현재 간송미술관에서 소장하고 있다고 합니다. 고려청자 하면 떠오르는 이 매혹적인 비취빛 옥색을 가독성 좋고 차분한 녹색으로 잘 구현한 것 같더라고요. 아마 이 그린빛 잉크색을 실제로 보시면 더 인기가 많을 색이라고 여겨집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색인 무궁화 퍼플 핑크 색인데요. 무궁화는 천구백육십사 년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지정한 우리나라의 국화이기도 하죠. 품종이 다양해서 여러 가지 색의 꽃이 있기도 하지만 가장 대표적인 무궁화 꽃은 사진에서처럼 이 연분홍빛 무궁화 꽃이겠죠. 대표색은 연분홍색이 감돌지만 자세히 보면 연보랏빛 핑크색이 그라데이션 된 듯한 무궁화 꽃 자체가 함께 품고 있는 다양한 색상 중에 핑크색, 퍼플색을 폭넓게 구현했더라고요. 단순히 연보랏빛이 아닌 핑크색을 품고 있는 연보랏빛이라서 기존 연보라색의 대표 잉크이기도 한 세일러의 네코야나기나 피에르 가르댕의 바이올렛 퍼플이나 빈타의 바이올렛 마스카라 등과는 또 전혀 다른 파스텔톤의 연한 핑크 보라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로라 옵티마 라일락 만년필 옆에 이렇게 두면 확실히 다른 보라 계열 잉크들과는 달리 핑크빛이 감도는 퍼플이라는 게 더 잘 드러나죠. 보여드리는 발색에서는 아무래도 미도리 종이에 발색한 색감이 가장 잘 표현된 것 같아요. 필사를 했을 때에는 가독성 좋은 파스텔톤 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저희 또 무엇보다 만년필과의 깔맞춤이 중요하잖아요. 카웨코 스무스 세이지와 라이트 바이올렛에 각각 정말 딱 어울리는 색이기도 했습니다.
이 두 만년필은 한정템이기도 해서 지금은 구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또 각자 저희 만년필 파우치를 열어보시면 그린 계열 그리고 퍼플 계열 만년필 하나씩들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. 고베 잉크의 유니콘 같은 희귀템 잉크들은 조금 이런 파스텔 톤의 맑은 분위기를 띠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각 잉크사마다 그 특징들이 있잖아요. 고베 잉크는 특히 파스텔 톤의 맛집인 것 같습니다. 수집하시는 분들께 그리고 또 파스텔 톤 희귀 잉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오늘 잉크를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 최근 넷플릭스의 케이팝 데몬 헌터스 영화 보셨나요? 제작이 우리나라가 아닌 소니였었어요. 그런데 한국을 배경으로 한 스토리와 디테일한 전통 및 현장 고증 등으로 현재 많은 사랑을 받고 있기도 한데요. 이 잉크를 보는 순간 케이팝 데몬 헌터스 영화와 같이 연결이 되면서 이런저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역사적인 의미로 들어가 버리면 뭔가 더 복잡해져 버릴 것 같지만 저는 우리나라 문화가 자꾸 어디서든 언급이 되어서 널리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. 드러나야 서로 간에 다양한 의견을 나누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요. 제일 무서운 게 무관심 또는 무풀이라며 한때 무풀방지라는 <laughs> 댓글에 문화가 있기도 했었죠. 케이팝 데몬 헌터스 영화가 대흥행을 하는 바람에 영화 속 캐릭터인 귀여운 호랑이가 국립중앙박물관 호랑이 굿즈에 영향을 끼쳐서 호랑이 굿즈가 모두 품절이 되어버리는 현상까지 일어나게 되었다면서 영화 속 우리나라 전통 캐릭터인 호랑이와 까치를 굿즈로 만들어 달라고 전 세계에서 넷플릭스 측으로 요청이 많이 들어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의미로 대한민국 문화가 좋은 방향으로 파생될 수 있는 스토리들이 점점 그리고 자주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잉크에 대해서 물어오는 외국분들께 이 잉크는 한국의 고려청자, 또 국화인 무궁화의 색을 모티브로 만들었다고 설명을 해주기도 했으니까요. 즐거운 주말 되세요. 감사합니다.